영무토건은 1998년 설립된 건설사로 영무예다음이라는 브랜드로 잘 알려져 있죠. 2002년 아파트 사업에 진출해 전국적으로 아파트를 공급해왔고 작년 시공능력평가 111위까지 오르며 준수한 중견기업으로 평가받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2년 사이 상황은 급격히 나빠졌습니다. 원자재값, 인건비, 고금리가 동시에 오르며 공사비 부담은 폭증했지만 분양 성적은 신통치 않았습니다. 2022년엔 1,529억 원 매출에 167억 원 영업이익을 냈지만 2023년엔 매출이 888억으로 급감했고 결국 61억 원의 영업 손실을 기록했습니다. 결국 2025년 5월 광주지방법원에 법정관리를 신청했고 법원은 포괄적 금지명령을 내렸습니다. 이는 채권자들이 자산을 압류하거나 강제 집행하지 못하도록 막는 조치입니다. 심문 기일은 다음 달 25일로 예정돼 있고 그 결과에 따라 회생 여부가 판가름날 예정입니다. 시장 참여자 모두가 긴장을 놓지 못하는 이유입니다.